안녕하세요, 필라딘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농구화는 중국 브랜드 361도의 BIG3 5.0 퀵이라는 농구화입니다. 우선 농구화 리뷰 유튜버 바스켓룸님께서 저를 361도의 크루로 선택해 주셔서 농구화 지원을 받아 신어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빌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요. 사실 중국 브랜드의 농구화는 리닝과 안타까지만 신어보았었는데 361도는 최근에 니콜라 요키치가 계약을 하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할 수 있는 361도의 농구화는 다음과 같이 크게 세 가지 종류로 구분이 됩니다. AG 시리즈는 에런 고든, DVD는 스펜서 딘위디의 시그니처 슈즈입니다. 니콜라 요키치는 BIG3 퓨처의 high top 버전을 신고 있습니다. BIG3 시리즈는 현재 5.0까지 출시가 되었으며 퓨처는 별도 라인으로 보이네요. 가격으로 보면 퓨처가 더 하이테크 모델로 생각됩니다. 270 사이즈 376g으로 로우 컷의 일반적인 무게입니다. 아주 가벼운 수준은 아니지만 무겁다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지상고는 28.1mm로 완전히 낮은 지상고는 아니지만 역시 낮은 편에 속합니다. 코비5와 유사한 수준이네요. 전체적으로 코팅된 메쉬 소재가 적용되었으며 외측부 사이드부에 길이 전체적으로 적용된 연질 플라스틱 가드가 눈에 띄네요. Toe box 부위에는 내부 소재를 다르게 하여 다른 부위보다 부드럽게 하였으며 발가락을 찌르거나 하는 느낌 없이 착용감이 좋았습니다. 270 사이즈 인솔 길이가 275mm며 정사이즈 착용 시 10mm가 남았습니다. 발볼도 96.5mm로 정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 Toe box 공간은 너무 광활하지도 않고 너무 타이트하지도 않으며 소재의 느낌을 다르게 가져가 착용감도 좋았습니다. Toe box를 제외한 다른 소재는 내부에 얇지만 질긴 소재를 레이어드하여 toe box와는 다른 구성으로 되어 있네요. 조금 더 질기고 견고한 느낌이 듭니다. 6개의 끈구멍이 사용되었으며 좌우 대칭형의 구조입니다. 신발끈을 묶을 때 다시 풀리지 않아 원하는 만큼 견고하게 묶을 수 있었습니다. 신발끈은 많이 길어서 한 번 더 묶어도 충분할 길이입니다. 발등부는 패딩이 적당하게 들어가 있긴 하지만 고급스러운 패딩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부족한 느낌이 있는 것은 아니고요. 발등부 외의 다른 부위는 다공성의 메쉬 소재만 적용되었네요. 딱 필요한 부위만 적당하게 적용된 쿠션입니다. 설포에 사용된 패딩 역시 부족함 없이 사용되었지만 완전 빵빵한 느낌이 드는 것은 아닙니다. 무엇보다 이 설포의 폭이 아주 넓게 잘 형성되어 있는 점이 좋네요. 이렇게 마지막 끈구멍을 충분히 커버해줍니다. 로우 컷은 특히 마지막 끈 부위를 강하게 묶게 되는데 설포가 넓어 통증 없이 좋았습니다. 전체적인 어퍼는 내부에 얇지만 질긴 소재가 레이어드되어 미니멀한 착용감이 느껴지면서도 견고하게 발을 잘 잡아주었습니다. 다만 뻣뻣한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포근하고 편안한 느낌은 아니네요. 퀵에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인데요. 개인적으로 힐 쪽 패딩이 조금만 더 두껍게 사용되어서 뒤꿈치를 더 견고하게 잡아주었더라면 거의 완벽에 가까운 피팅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부족하다는 것은 아니고요.
적당한 높이의 내장 힐 컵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이 힐 컵은 좌우로 넓게 형성되어 있네요. 삽입된 내장 힐 컵은 상당히 견고하여 지탱해주는 느낌이 좋았습니다. 여기에 힐 쪽 쿠션도 외부로 돌출시켜주어 안정감을 높여주었습니다. 특히 외측부에는 연질의 가이드를 두어서 발이 돌아가는 것을 막아주고 있네요. 커다란 outrigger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사용된 가드는 연질의 플라스틱 소재여서 발을 찌르거나 하는 느낌이 없었습니다. 특히 새끼발가락과의 간섭도 없어서 좋았습니다. 적당히 위로 형성되어 있어 outrigger 역할도 하면서 발이 밀려나가는 것도 잘 잡아주네요. 이러한 연질 플라스틱 가드는 길이 전체적으로 적용되었습니다. 반면에 내측면에는 특별한 구조물은 없는데요. 폼 쿠션도 특별히 돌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접지 패턴이 내측면에 형성되어 있는 점은 다행입니다. 영상을 보면 들썩거리는 게 비교적 크게 느껴지나 실제 착용 시에는 신발이 적당히 구부러져서인지 힐 슬립이 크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뒤꿈치를 꽉 잡아주는 느낌이 드는 것은 아닙니다. 주황색 torsion plate가 삽입되어 있으며 적당한 텐션감이 느껴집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단단해서 구부러지지 않는 신발들은 안정감은 좋을지 몰라도 뭔가 나무 토막을 신고 있는 느낌이 들기도 해서 선호하진 않는데요. 퀵은 불안한 느낌이 없으면서도 적당히 구부러져 좋았습니다. 견고하고 질긴 어퍼의 지지력과 커다란 outrigger, 전반적으로 우수한 피팅감으로 퀵의 지지력은 준수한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꿈치를 견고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살짝 부족한 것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부스트 인솔이 적용되었습니다. 인솔이 말랑말랑하니 좋은데요. 두께감도 얇지 않게 적용되었네요. 인솔 아래에도 너무 단단한 소재를 적용한 것이 아니어서 쿠션감을 해치지 않습니다. 에너지 X라는 361도의 쿠션이 적용되었는데요. 말캉말캉한 느낌이 좋은 쿠션이나 물침대처럼 푹푹 꺼지는 타입은 아니며 뛰는 중간에도 통통 튕겨주는 것이 느껴지는 그런 쿠션이었습니다. 경도 측정값을 보면 파일론보다는 살짝 말랑한 수준이네요. 복잡한 접지 패턴이 사용되었는데요. 소재는 아식스의 고무 재질과 살짝 유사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패턴이 깊지는 않지만 소재는 견고한 편입니다.
내측면 안쪽까지의 패턴이 형성되어 있는 점도 좋았습니다. 삑삑 소리가 곧잘 나는 타입으로 상급의 접지력입니다. 먼지를 많이 먹는 편도 아니었습니다. 처음 신어본 중국 브랜드 361도의 BIG3 5.0 퀵입니다. 전반적으로 중국 브랜드 리닝의 농구화와 유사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로우 컷답게 낮은 지상고와 가벼운 무게, 여기에 상급의 접지력으로 달리는 스타일의 가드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특히 단단한 느낌이 들지 않고 튕겨주는 느낌이 좋은 쿠션은 달리는 스타일에 더욱더 적합해 보입니다. 특별히 단점이 없는 농구화이나 굳이 단점을 꼽자면 뒤꿈치를 꽉 잡아주는 느낌이 들지 않는 점입니다. 그렇다고 나쁘다는 것은 아니고요. 포근한 피팅감과 풍성한 쿠션은 아니어서 고프리미엄의 농구화는 아니며 나이키의 중저가 농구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61도의 농구화가 이 정도라면 다른 시리즈도 신어보고 싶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